6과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행복해요. 말하기. 1. 다음 대화를 듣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. 그리고 말해보세요.
1. 후엔 씨, 무슨 일 있어요? 얼굴이 안 좋아요.
아이가 감기에 걸렸는데 열이 높아서 걱정돼요.
2. 약속 시간에 늦은 친구가 사과도 안 할 때 화가 나요.
그럴 때는 저도 그래요.
3. 아이가 어려서 집에만 있으면 답답하겠어요.
네. 그래서 저녁에 공원에 산책하러 나가요. 듣기. 2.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. 히토미 씨, 엄마가 된 걸 축하해요. 몸은 좀 어떠세요? 병원에 갈 때 걱정이 많이 됐어요. 그런데 아기도 건강하고 저도 괜찮아요. 모두 건강해서 다행이에요. 첫 아이가 태어나서 정말 기쁘겠어요. 네. 아기를 보면 너무 행복해서 눈물이 나요. 히토미 씨는 멋진 엄마가 될 거예요. 다시 한번 축하해요. 듣기. 고천 씨와 선생님이 이야기해요. 잘 듣고 답해보세요. 선생님, 저 다음 주 수업에 못 와요. 왜요? 무슨 일 있어요? 다음 주에 새 아파트로 이사를 가요. 이제 저희 집이 생겼어요. 와, 축하해요, 고천 씨. 정말 좋겠어요. 네, 너무 기뻐요. 돈을 모을 때는 진짜 힘들었어요. 하지만 요즘은 너무 좋아서 잠이 안 와요. 정말 고생했어요. 이사 잘하세요. 말하기. 1. 친구에게 안 좋은 일이 생겼어요. 다음과 같이 이야기해 보세요. 안젤라 씨, 무슨 일 있어요? 얼굴이 안 좋네요.
아버지께서 몸이 안 좋으셔서 병원에 계세요. 정말요? 많이 걱정되겠어요. 네. 이런 일이 있을 땐 정말 슬퍼요. 빨리 고향에 가서 아버지를 보고 싶어요.